예. 히브리서 12장 5절에서 11절 말씀이네요. 예. 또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하여 자녀에게 말하듯 하신 권면을 잊었습니다. 내 아들아, 주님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에게 꾸지람을 들을 때에 낙심하지 말아라. 주님께서는 사랑하는 사람을 징계하시고 받아들이시는 이들마다 채찍질하신다. 징계를 받을 때에 참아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자녀에게 대하듯이 여러분에게 대하십니다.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자녀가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자녀가 받는 징계를 여러분이 받지 않는다고 하면 여러분은 사생자이지 참 자녀가 아닙니다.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도 훈육자로 모시고 공경하거든 하물며 영들의 아버지께 복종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은 더더욱 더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육신의 아버지는 잠시 동안 자기의 생각대로 우리를 징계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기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유익이 되도록 징계하십니다. 무릇 징계는 어떤 것이든지 그 당시에는 즐거움이 아니라 괴로움으로 여기지만 나중에는 이것으로 훈련받은 사람들에게 정의의 평화로운 열매를 맺게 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징계와 하나님의 뜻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다양한 삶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이러한 세상적인 문제와는 차이가 있고 상관이 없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우리 인생이 좌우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의해서 달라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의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해서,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 속에서 우리의 삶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리스도인 삶은 영적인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말씀대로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 가운데서 더욱더 성장하게 되고 발전하게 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인들에 있어서 삶에 문제가 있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이 우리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아닌 잘못된 것을 선택함으로 생기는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12장 5절에서 11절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회개를 위해서 책망하고 또 징계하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우리 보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과 계획과 뜻이 있어서 우리가 삶에서 어떤 문제들을 직면하게 되어집니다.
나의 잘못이 아니라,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온전한 뜻과 부르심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기는 문제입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하나님의 때가 지나면 회복이 일어나고 또 하나님 세우시고 발전하고 성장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죠. 이 문제가 무엇인지 그 원인을 제대로 깨달아야지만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망과 믿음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내 삶에서 처해져 있는 상황과 그러한 문제가 무엇 때문에 발생하는 것인지 그러한 깨닫고 그 원인을 발견하고 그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 되기를 더욱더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게 될 때 우리는 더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그런 문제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뜻 안에 있게 될 때 더욱더 하나님의 그러한 축복과 또 성장을 누리는 것이 있게 되면서 더욱더 아버지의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되어지죠. 그러면서 우리는 더 능력을 얻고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문제, 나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한 문제에 대해서 한번 나누고자 하는데요. 내가 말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로 살아갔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문제 해결은 반드시 회개와 돌이키는 것이 있어야지만이 이 문제가 해결되어집니다. 이 회개를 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단계는 자기가 잘못 선택했고 잘못 결정을 했고 잘못된 말과 행동을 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지만이 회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기의 그러한 잘못들을 깨닫지 못하게 될 때 우리는 나는 잘했는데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이런 문제가 생겼어. 이런 나쁜 환경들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러한 자기 잘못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으면서 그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길어지게 되어지죠. 탕자가 실수하고 잘못을 저질렀지만 만약 뉘우치지 않고 잘못을 깨닫지도 못하고 돌이키지 않는다면 훨씬 더 많은 시간들을 깨닫기 전까지 그곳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탕자가 회개했을 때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7절에서 20절 보겠습니다.
그제서야 그는 제정신이 들어서 이렇게 말하였다. 내 아버지의 그 많은 품꾼들에게는 먹을 것이 남아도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서 아버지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겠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으니 나를 품꾼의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그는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갔다. 그가 아직도 먼 거리에 있는데 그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서 달려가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다. 아멘. 회개는 돌이키는 것을 의미하는데, 계속 자기를 고집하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아버지와는 점점 거리가 멀어질 뿐만 아니라 더 시간이 갈수록 가기가 더 힘들어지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회개는 빨리 돌이키면 돌이킬수록 거리는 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진리이고 또 하나님의 뜻과 계획들이 온전하고 영광스러우며 절대 불변의 그러한 나의 성공과 영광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더 존귀하고 아름답고 온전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나를 부정하고 부인하고 돌이키는 것이 더욱더 빠른 선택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아버지를 만나서 자기의 잘못들을 고백하고 책임을 지는 태도를 보이는 상황 가운데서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아니, 아버지와 아들 사이라며요. 꼭 그것을 짚고 넘어가야 됩니까? 하나님은 이 죄의 문제를 꼭 짚고 넘어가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나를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고 나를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끊임없이 내게 그 문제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가 있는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할 수가 없어요. 함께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임재가 없게 되어지게 되고, 하나님이 나를 향한 특별한 그 계획과 뜻을 위해서 나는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없게 되어집니다. 또 하나님이 나를 향한 특별한 그 계획 안에 축복이 담겨져 있는데 그 축복을 누릴 수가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선택들과 또 문제들에 대해서 반드시 회개가 이루어져야지만이 그 문제로부터 극복되어지고 해결되어지고 더 성장의 길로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나를 돌이키기 위해서 나에게 삶의 문제를 허락하십니다. 잠언 3장 11절에서 12절과 13장 24절에서 아이들아, 주님의 훈계를 거부하지 말고 그의 책망을 싫어하지 말아라. 주님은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꾸짖으시니 마치 귀여워하는 아들을 꾸짖는 아버지와 같으시다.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예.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과 역경과 고통과 아픔과 문제들을 허락하실까? 왜 매를 드실까? 그 매는 말씀이 아닌 것에 대한 결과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잘못된 선택들을 했을 때 잘못된 결과들을 얻게 하는 것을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1장 32절 말씀 읽어봅니다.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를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세상과 함께 정죄를 받는 것을 하나님 원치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세상과 함께 심판받거나 세상과 함께 멸망을 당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징계하신다, 매를 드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레미야 5장 1절 3절, 이사야서 1장 4절에서 7절 말씀 모두 읽어봅니다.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아, 예루살렘의 모든 거리를 돌아다니며 둘러보고 찾아보아라. 예루살렘의 모든 광장을 샅샅이 뒤져보아라. 너희가 그곳에서 바르게 일하고 진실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을 하나라도 찾는다면 내가 이 도성을 용서하겠다. 그들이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고 주님을 섬긴다고 말하지만 말하는 것과 사는 것이 다르다. 주님께서는 몸소 진실을 찾고 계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때리셨어도 그들은 정신을 차리지 않았으며 주님께서 그들을 멸망시킨 것인데도 그들은 교훈받기를 거절합니다. 그들은 얼굴을 바위돌보다 더 굳게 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거절합니다. 슬프다 저 죄 지은 민족, 허물이 많은 백성, 흉악한 종자, 타락한 자식들, 너희가 주님을 버렸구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을 업신여겨서 등을 돌리고 말았구나. 어찌하여 너희는 더 맞을 일만 하느냐? 어찌하여 여전히 배반을 일삼느냐? 머리는 온통 상처투성이고 속은 온통 골병이 들었으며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성한 데가 없이 상처난 곳과 매맞은 곳과 또 새로 맞아 생긴 상처뿐인데도 그것을 짜내지도 못하고 싸매지도 못하고 상처가 가라앉게 기름을 바르지 못하게 하였구나. 너희의 땅이 황폐해지고 너희의 성읍들이 송두리째 불에 탔으며 너희의 농토에서 난 것을 너희가 보는 앞에서 이방 사람들이 약탈해 갔다. 이방 사람들이 너희의 땅을 박살냈을 때처럼 황폐해지고 말았구나. 여러분, 회개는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기회를 제공해주고 우리가 하나님이 계획하신 축복을 누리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야말로 다시금 우리가 생명을 얻는 것과 회복되는 고 치유되고 온전케 되어지며 더 성장하는 그러한 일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10장 17절과 계시록 3장 19절 이렇게 말합니다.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의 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하느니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귀는요, 우리로 하여금 고집스럽게 만들고 완악하게 만듭니다. 완악하다라는 것은 악한 것을 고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을 고집하게 만듭니다. 그 마귀는요, 내 안에서 계속 내 편처럼 내 입장을 대변해 주는 것처럼 말합니다. 야, 너 자존심도 없어. 네가 회개하는 것은 지는 거야. 너의 잘못이 아니잖아. 다른 사람 때문에 그런 거잖아. 환경 때문에 그런 거야. 라고 하면서 회개하지 못하게 한다. 돌이키지 못하게 한다. 그 구덩토기로 집어넣기 위해서 그러한 고집을 피우는 것을 계속해서 우리 안에서 불어일으키는 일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지 않는다면, 돌이키지 않는다면 그 문제의 고난과 고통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 결과는 사망입니다. 사망. 그냥 죽는 게 아니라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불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가 잘못된 선택을 했던 것과 그 잘못된 선택이 어떤 결과를 얻을지를 깨닫고 하루빨리 빨리 돌이키고 돌아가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러한 실수를 다시 한번 저지르지도 않겠다 라고 결심하고 결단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선택들을 하는 사람입니다. 회개야말로 나를 다시 회복하게 하는 것이며 또 성장과 발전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출발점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그러한 부르심과 계획대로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이 있는 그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고난과 고통이라는 그러한 과정들을 우리로 하여금 허락하고 통과하도록 하시는 것들을 보게 되어지죠. 성경의 많은 인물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의 많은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러한 부르심의 뜻대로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가운데서 많은 고난들을 겪게 되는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노아는 세상을 심판하기 위한 그러한 뜻과 계획 가운데서 방주를 만들도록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근데 그 방주를 바닷가에서 만드는 것도 아니고 산 위에서 방주를 만드는데 많은 사람들의 그러한 조롱과 멸시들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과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미라는 그러한 여성이 있습니다. 나오미는 모압 땅에서 모든 것을 잃게 되어집니다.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모든 재산을 탕진하게 되어집니다. 결국 며느리들을 다 자기 친정으로 돌아가게 하려고 했다가 룻이라는 그러한 며느리만 나오미를 따르기로 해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옵니다. 자, 룻기 20장 1장 20절에서 21절 말씀 읽어볼게요. 나오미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들 마십시오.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몹시도 괴롭게 하였으니 이제는 나를 마라라고 부르십시오. 나는 가득 찬 채로 이곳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나를 텅 비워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치시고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불행하게 하셨는데 이제 나를 나오미라고 부를 까닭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하여 나오미는 모압 여인 며느리 룻과 함께 모압 지방에 들어왔다. 그들이 베들레헴에 이르렀을 때는 보리를 거두기 시작할 무렵이었다. 나오미라는 뜻은 기쁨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처지를 봤을 때 기쁨이라는 이름이 어울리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쁨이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라고 부릅니다. 그 마라라는 뜻은 쓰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괴로움, 아픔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나를 나오미가 아니라 마라라고 부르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나갈 때는 정말 많은 재산과 남편과 아들들을 데리고서 베들레헴을 떠났지만 베들레헴에 돌아올 때는 모든 것을 잃은 거지가 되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이러한 상황들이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치셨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이러한 입장에 이러한 말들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이러한 그러한 절망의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특별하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위해서 이러한 고난과 역경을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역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그러한 뜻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제만 바라보면, 이러한 고통과 어려움들만 바라본다면 원망스럽고 또 절망스럽고 서로 갈등도 일어나고 하는 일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내가 잘못된 선택과 불순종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일어난 그러한 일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문제가 극복되어지고 해결되어진다라는 것을 믿어야지만 되어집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행하시는 일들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내 힘으로 할 때, 내 능력으로 할 때, 내 실력으로 할 때, 내가 가진 것으로 살아갈 때는 은혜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들은 사람들의 그러한 호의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하용하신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오늘도 이러한 일용할 양식을 내게 허락하시고 공급하시고 주시는가. 정말 내가 노력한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내게 허락하시고 내게 부어주셔 내게 이런 형통을 주시고 사랑을 받게 하게 하시고 또 일을 이루시는 이 일들을 볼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결국에는 하나님이 최종 목적으로 하는 보아스와의 룻의 그러한 결혼을 통해서 많은 자손들을 얻고 하나님의 그러한 풍성한 은혜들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그런 여성은 한나라는 여성인데, 자녀를 낳지 못한다는 것, 불임이 있다는 것 외에는 모든 것이 행복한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이 한나에게 사무엘이라는 그러한 아들을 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계획했습니다. 이 사무엘이라는 아이는 후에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고 선지자가 됩니다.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이며 선지자로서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는, 사울 왕을 세우는 일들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준비시키는 자로 쓰임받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세워지기 위해서, 쓰임받기 위해서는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져야지만이 되어졌습니다.
자, 이러한 희생과 사무엘을 드리는 헌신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한나에게 이 사무엘 대신 아들 셋과 두 딸을 더 주시게 되어집니다. 한나는 이 모든 과정을 겪은 뒤에 하나님께 이렇게 찬양합니다. 사무엘상 2장 1절에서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한나가 기도로 아뢰었다. 주님께서 나의 마음에 기쁨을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이제 나는 주님 앞에서 얼굴을 들 수 있습니다. 원수들 앞에서도 자랑스럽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으므로 내 기쁨이 큽니다. 주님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주님처럼 거룩하신 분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은 없습니다. 너희는 교만한 말을 늘어놓지 말아라. 오만한 말을 입 밖에 내지 말아라. 참으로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며 사람이 하는 일을 저울에 달아보시는 분이시다. 용사들의 활은 꺾이나 약한 사람들은 강해진다. 한때 넉넉하게 살던 자들은 먹고 살려고 품을 팔지만 굶주린 자들은 다시 굶주리지 않는다. 자식을 못 낳던 여인은 일곱이나 낳았지만 아들을 많이 둔 여인은 홀로 남는다. 주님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려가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다시 돌아오기도 하신다. 주님은 사람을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 가난한 사람을 티끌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사람을 거름더미에서 들어올리셔서 귀한 이들과 한자리에 함께 하시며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 이 땅을 떠받치시고 있는 기초는 모두 주님의 것이다. 그분이 땅덩이를 기초 위에 올려놓으셨다. 주님께서는 성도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며 악인들을 어둠 속에서 멸망시키신다. 사람이 힘으로 이길 수가 없다. 주님께 맞서는 자들은 산산이 깨어질 것이며 하늘에서 벼락으로 그들을 치실 것이다. 주님께서 땅끝까지 심판하시고 세우신 왕에게 힘을 주시며 기름 부어 세우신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이다. 아멘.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성취하기 위해서 고난과 역경이라고 하는 것을, 문제라고 하는 것을, 그런 아픔의 시간들을 우리에게 허락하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이러한 문제의 시기, 고난의 때에 승리의 때와 성장과 발전의 때가 분명히 계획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봐야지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서 반드시 이 문제들이 극복되어질 뿐만 아니라 승리하게 될 거고, 내가 그때에는 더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아갈 뿐만 아니라 더 성장하게 되고 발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지만 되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과 또 고난과 역경이 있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잘못된 선택과 또 실수를 했다면 반드시 여러분 돌이키기 바랍니다. 회개하시고 돌이키기 바랍니다. 그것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축복의 시작입니다. 회복의 시작이고 성장의 시작이고 발전의 시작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소망적인 자기 자신을 그 자리에 올려놓고서 다시금 성장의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잘못에 대한 인정과 책임을 지는 자세와 태도를 보여야 하기 때문에 용기가 필요하죠. 또 새로운 도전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대로 살아가고 있으면서 겪는 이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향한 온전한 뜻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함께하고 있는 모든 이들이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 있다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면 그건 문제 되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그것이 성장의 밑거름이 되어지고 또 발전의 밑거름이 되고 또 그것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증거하는 것들로 사용되어지고 영광 돌리는 것들로 사용되어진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는 삶이 문제인 거지, 하나님 안에서 겪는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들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러한 모든 것들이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성장과 발전을 이룰 것이고 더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자, 함께 고백합니다. 문제 시기는 하나님을 경험할 때입니다. 문제 시기는 하나님을 경험할 때입니다. 고난과 역경은 나를 더욱 성장하게 합니다. 발전하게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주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합니다. 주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합니다. 문제 너머의 승리를 바라봅니다. 문제 너머의 승리를 바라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옆 사람에 말해봅니다. 문제의 원인을 파악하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당신은 반드시 성장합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